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왜냐면 느닷없이 나는 왜 이런 결과가 온나 하면 그 앞에 이렇게 가보면 이게 원인이 돼서 이게 결과가 왔다. 그럴 때 제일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이 생애를 가지고만 설명하려면 잘 안 되는 게 있어. 그래서 공부를 해보면 지금 이 결과는 내가 전생에 해놓은 것이 내한테 왔구나 하면 그래 하면 설명이 또 돼. 그래서 지금 회사의 그 직원 관계가 내가 전생에 해놓은 걸 이번 생에 내한테 돌려줘서 내가 받았구나. 이렇게 하면 인과로 해석이 돼. 그러면 이번 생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나? 아, 사람과의 관계를 인연고리라고 그러거든요. 이 인연고리를 먼저 푸는 것부터 해야 되겠네. 이렇게. 그럼 어떻게 푸느냐? 제일 쉽게는 기도라는 단어로 푸는 거예요. 기도를 해달라 해서 푸는 방식은 일시적이고, 그럼 내가 기도해서 인연고리를 풀자. 이렇게 직접 나서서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인연고리를 푸는 것을 함께 병행해야 된다. 즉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그 다음에 하나는 내가 갖고 있는 자신의 능력을 내가 알아야 돼. 즉 자신을 알아야지 이걸 끄집어내서 사용해야 되겠다. 이 두 축으로 출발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아버님은 편한 관점에서 말씀하셨다면 저는 오히려 전체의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공기 도움이든 땅이든 물 도움 다 전체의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오히려 내가 전체에게 보답하는 삶을 이제는 살아야 되겠다. 내 개인의 이익이나 욕망이나 욕을 좀 더 넓혀서 아니 전체가 다 잘 사는 쪽으로 내 에너지를 이제는 쓰자. 왜? 지금까지 전체가 도와준데 내가 전체한테는 보답하거나 이런 마음을 못 먹었지 않느냐. 요거로 출발점으로 삼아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는 거예요. 그럼 당장 뭐부터 할 수 있냐? 전체 하늘한테도 뭐 덕분입니다 한다든지 땅한테도 고맙습니다 한다든지 전체를 향해서. 그러면서 뭐 쓰레기가 보이면 하나씩 줍기도 하고 지구한테 좀 도움되는 걸 해보자 그러고, 만약 농사를 지으면 아, 이게 지금 농약을 안 치고 내가 해보자 이런 것도 지금 내 마음은 늘 전체의 고마움을 조금이라도 보답하겠다고 출발하는 거야. 그리고 당장 직접은 내가 못 돕지만 예를 들면 지진이 났다면 그 나라 사람들에게 내가 혼자서 기도도 해줘 보자. 이렇게 하나씩 출발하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내 갈 길이 찾아지면서 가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버지가 생각하는 스님 이런 단어는 아니고, 저는 지금은 뭐 머리를 깎아서 뭐 산속에 들어가 스님 이런 거 하라고 저는 권하지도 않는 사람이고, 저부터 지금은 그냥 결혼해서 살든 뭘 하든 지금 사회에 일원으로서 마음을 전체를 향해서 쓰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마음을 전체에게 보내잖아요. 전체가 나를 도와요. 그럼 내가 기본적으로 해결할 의식주가 저절로 해결이 돼. 이 방법을 사용하면 참 좋겠다. 왜냐면 제가 이제 그런 면에서 모델 하우스는 제가 92년부터 여기 이동 서대산에게 그때는 비닐하우스에 1년 살았으니까 뭐 있은 게 아니고 이건 다 산인데 틀을 따듬은 거고, 오직 전체를 향해서 살면 그때도 저를 운영하는데 돈 받고 한 적 없어요. 그럼 다 망한다 했어 내한테. 근데 내가 이야기해서 이 자연은 다 주기만 했는데 아무도 안 망했지 않느냐. 사람만 자꾸 주고받고 해서 내가 받아야지 뭐 주려고 하는데 자연은 주는 걸 먼저 하는데 아무도 안 망한다. 그래서 제가 92년부터 여기서 돈 없고 빼고 그런 사람들 오시라고 그분들 뒷바라지를 했는데 그분들이 잘 되니까 고맙다고 자꾸 갖다 주는 거예요. 그게 자꾸 나아지고 나아지고. 그래서 삶의 방식을 지금까지랑은 다른 방식으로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 근데 그쪽으로 가면 아마 신나고 재미나고 특히 오늘 숨이 떨어지도 보람된 시간을 보냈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눈을 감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래서 진짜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삶, 말없이 묵묵히 지구한테 도움되는 걸 하나라 하나라 생각 한 번도 남들한테 안 들키지만 남들이 모르지만 저 집도 잘 되면 좋겠다 이렇게 해주고, 아이고 저 가게도 대박 나면 좋겠다고 수익 지나가고, 보이지 않지만 그런 마음 하나하나 쓰는 게 이 하늘은 다 보고 있어. 제가 처음에도 그 이야기를 해줬거든. 하늘은 CCTV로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늘한테 점수를 따야지 내가 할 때마다 하늘이 돕는다. 땅도 CCTV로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땅한테 도움되는 걸 하고 있어야지 땅이 내가 뭘 하려면 도와준다. 지금도 제가 뭘 한다면 하늘이 돕고 땅이 도와요. 항상 전체를 먼저 생각해서 사는 그렇다는 거죠. 이제 그런 관점이 다른 출발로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 그러면 장가도 가고 <laughs> 알콩달콩 살고 채무도 해결되고 이런 게 저절로 다 되지 않을까. 제보고 돈 안 벌어서 어떻게 사냐고 뭐 돈도 달라 안 하고 망한다 했는데 제가 또 안 망하고 되게 부자가 돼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내가 증명, 즉 보여준다고. 왜? 세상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세상은 전체를 위해서 살면 전체가 나를 돕게 돼 있다. 근데 내가 내 개인을 위해서 살잖아. 그럼 내 가족이나 몇 명은 도와줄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보다시피 뒤통수를 치거나 뭐 빼묻거나 뭐 하여튼 그런 일을 하게 돼 있다고. 왜냐면 이 개인이라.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는 바르게 알고 삶은 멋지게 살지 않을까. 특히 본인이 이제 장비라든지 엔진 이런 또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건 뭐 부가적으로, 그죠? 보너스로 또 그런 것도 해주면 너무 빛나지 않을까. 갖고 있는 것 달란트 다 발휘를 하면서. 특히 자기 자신이 전지전능한 능력자라는 것을 알고 살면 참 좋다는 거죠. 우리는 눈이 5개나 있는데 한 번도 눈 5개 있다 가르쳐 준 사람은 없어요. 그 금강경에 써놓은 불자들은 뭐 들어본 사람은 있지만 사용하는 사람은 잘 없어요. 제가 불교 TV에서 4년 동안 강의했으니까 자그마한 일은 아니죠. 그때도 금강경 강의할 때도 아니 이게 부처님은 된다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쓰라고 해놓은 거예요. 뭐 이런 이야기를 최초로 최초로. 다른 분들은 이게 부처님은 이런 능력이 있다 이런 설명하지. 아니 부처님 자기 능력 있는 거 자랑하려고 이런 거 하냐. 누구나 똑같이 이런 능력이 있는데 꺼내 쓰라는 이야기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 늘 해주거든. 눈만 5개 내가 신통력도 6개나 있거든요. 그런 거 쓰라고 준 거지. 야, 잘 보관했다 반납하라고 누가 그런 걸 주겠어 인간한테. 그래 그런 이야기를 우리 덕분스쿨이라는 학교를 통해서 계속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틈나는 대로 유튜브에도 보시고 입학해서 공부를 하면 아버지가 바라는 진짜 멋진 스님 이상의 스님 삶을 살지 않을까. 꼭 머리 안 깎아도 머리 또 필요할 때는 또 깎아서 역할을 할 필요가 있으면 또 해주기도 하고 그냥 매이지 않는 삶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으로 너무 잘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왜냐면 너무 이쁘게 이게 마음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많이 수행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그런 삶을 살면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